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 한솔마을 주공 5단지 리모델링 선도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번호 2019타경 9271번입니다. 분당구 정자동 한솔마을 주공 5단지 경매 물건은 분당선 정자역에서 866m, 신분당선 정자역에서 877m의 역세권으로 한솔초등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분당은 지금 추가적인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분위기 속에 전세 수요와 매매 수요의 협업이 감지되는 지역이니 참고 바랍니다. 한솔마을 주공 5단지는 분당지역 리모델링 선도단지로 선정된 아파트로 수직 증축이 아닌 수평 증축으로 확정된 듯하므로 빠른 시간 내에 사업이 완료되어 리모델링 성공 사례로 입주민에게 큰 행복이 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분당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진행 중인 분당구 정자동 한솔마을 주공 5단지 아파트는 3층으로 전용면적 15.6평에 분양면적은 22평의 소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2019년 10월 기준으로 6억 7,500만 원이며 신건으로 지난 8월 입찰은 코로나19 영향으로 변경되어 오다 오는 10월 5일 오후 2시에 감정가를 최저가로 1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5,970만 원이며 입찰 장소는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으로 입찰 시간은 오후 2시부터 3시 10분까지이니 참고 바랍니다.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22평형 평균가는 현재 기준 6억 7,500만 원이며 매매 하한가는 6억 2천만 원, 매매 상한가는 7억 1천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현재 감정가를 웃도는 가격으로 현장 방문을 통해 시세 및 수급 현황을 면밀하게 체크 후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전세가는 2억 3천만 원에서 2억 5천만 원 정도로 확인되고 있으며 지난 6개월 전부터 매매가와 전세가가 꾸준하게 상승하는 지역이니 참고 바랍니다. 한솔마을 주공 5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을 살펴보면 1994년에 사용 승인된 아파트로 총 1156세대가 입주하였으며 경매 물건은 이 중 15층 중 3층으로 방 2개, 거실과 욕실 1개의 아파트로 대지권은 약 11.62평 정도입니다. 현재 리모델링 선도 단지로 선정되었으나 교육환경평가에서 진척이 없어 지지부진하다가 이번에 수직 증축이 아닌 수평 증축으로 확정되어 빠른 시간 내 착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19년 3월 18일에 설정된 개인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3억 2,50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진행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이니 특이사항은 없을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특이사항은 없으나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상과 집합 건물 대장상 전유부 면적이 미비하게 불일치하니 참고 바랍니다. 임대차 현황을 살펴보면 전입일상 대항력이 있는 주거임차인이 있으나 배당 요구로 현재 최저가 기준으로는 추가 인수금액은 없는 듯합니다. 다만 보증금이 전액 변제되지 아니하면 잔액을 매수인이 인수하는 경우이니 참고 바랍니다. 또한 아파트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 및 명도개행은 중요하며 근본 사건의 경우는 특이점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부동산 취득을 희망하는 경우는 무엇보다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이 중요합니다. 특히 분당은 투기 과열지구로 정부 강력한 대출 규제 정책으로 자금 계획이 우선인 듯합니다. 이후 합리적인 입찰가를 산정함으로써 성공적인 재테크를 기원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해 확인한 한솔주공 5단지 아파트 실거래가는 지난 6월에 11층이 7억 3천만 원, 5층은 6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한국감정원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하한가는 6억 3천만 원이고 매매 상한가는 7억 3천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매매가 대비 32%에서 34% 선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네이버 부동산을 통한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동일 평형대 같은 동향 물건으로 매매 호가가 10층이 7억 4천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른 일반 동의 경우는 8억 원대의 매물도 찾아볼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성남시 분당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105.2%이고 매각률은 70.6%, 경쟁률은 10.2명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9월 7일에 진행된 분당 판교마을의 경우 2차 입찰에서 26명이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110.3% 가격에 낙찰되었으며 같은 날 진행된 추가 2건 아파트도 감정가 대비 107% 선에서 낙찰된 사례도 있으니 분당지역 아파트 경매 물건의 현장 분위기 파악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 한솔마을 주공 5단지 리모델링 선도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